가천대학교에서 지금 현재 2차 전지 혁신융합대학 사업에 맡고 있는 이제 김일태 화공생명 배터리 공학부의 김일태 교수입니다. 아마 이 사업이 2023년부터 시작이 됐었고요. 그래서 2023년, 2024년 2년이 지나갔고 이제 올해로 2단계 사업으로 이제 넘어갑니다. 이제 넘어가는 과정 가운데 일단은 이제 교육부와 그다음에 한국연구재단에서 요청 이제 사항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반영하다 보니까 MD 교과목이라든가 이제 어떤 융합 전공 같은 데에서 약간의 좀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다른 것보다도 이제 그런 얘기를 중심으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은 <clears throat> 2차 전지 분야 하면은 뭐 당연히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에 사용되고 있고요. 뭐 Internet of Things라고 해서 지금 이런 chasm 현상이 오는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전기차의 어떤 수요죠. 그런 것들이 약간 좀 둔화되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전지 3사에서 배터리를 이제 생산하는데 그 대부분의 배터리가 이제 70% 이상이 이제 EV 차량으로 이제 공급이 된단 말이죠. 근데 그런 EV 차량들이 뭐랄까 잘 팔리지 않으니까 그래서 약간 주춤한 추세죠. 하지만 이제 향후 이제 <clears throat> 미래로 가면 갈수록 EV 차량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드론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에너지 저장 장치 이런 쪽으로 이제 많이 더 그런 분야가 확대되기 때문에 더 급속도로 이제 2차 전지 시장은 계속 발전할 거다라고 보는 것이 이제 현재 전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뭐 두려워하거나 좀 염려하는 그런 마음들은 굳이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때는 공대 나왔습니까? 합격할 정도로 정말 많이 chasm 오기 전까지는 되게 좋았던 그 시장 상황이었지만은 뭐 물론 지금도 여러 가지 전지 회사에서는 사람을 되게 필요로 해요.
하지만 이제 학생과 기업 간에 약간 미스매치가 있다 보니까 서로의 요구사항이 좀 다르다 보니까 또 일손이 필요한데 못 채우는 데가 여전히 많이 있어요. chasm 현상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요런 현상들은 이제 향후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전문적인 어떤 지식을 배우고 또 실험 실습도 하고 하면서 많이 또 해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작년 한 해는 배터리 회사에서 이제 취업을 많이 뽑진 못했지만은 이제 향후 그런 것들은 이제 많이 충분히 개선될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2차 전지, 어떻게 보면 배터리죠. 배터리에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교육 과정을 이제 개발 완료했죠. 2023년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총 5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보면 밑에 보시면 소재, 뭐 제조 안전, 자원 순환 이런 분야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교과목들을 개발을 했고요. 그래서 이 사업은 이제 가천대만 하는 게 아니라 다 아는 것처럼 이제 부산대, 충북대, 경남정보대, 인하대 5개 학교가 같이 컨소시엄을 해서 2차 전지 총 5가지 분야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그 과정을 지금 완성해 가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완성이 됐고요. 또 이 각각의 분야에서 특히 이제 뭐 가천대학교는 2차 전지 장비 시스템 쪽으로 우리가 좀 특화돼서 좀 교육을 <clears throat> 주도하고 있긴 하지만 그런 상관없이 소재 분석, 제조 공정, 진단 안전, 자원 순환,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분야 모든 것들에 대해서 수업을 다 충분히 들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그럼 어떤 교육을 받느냐 하면은 첫 번째가 이제 micro degree죠. 그 다음에 2차 전지 혁신융합 전공인데, 먼저 말씀드리면은 2차 전지 혁신융합 <clears throat> 전공 같은 경우에는 크게 바뀐 건 없지만 MD 과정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올해부터 좀 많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뭐 아시는 것처럼 초급 MD가 그대로 있고요. 똑같이. 그 다음에 중급 MD, 고급 MD가 있었고, 요거 중에 뭐 하나를 듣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다른 뭐 이런 기존 교과목들이죠. 기존 교과목들을 또 듣고 해서 되게 어떻게 보면은 좀 여러분들에게 쉽게 micro degree를 이제 주려고 저희가 이제 노력을 했었고, 그게 또 이루어졌었죠. 하지만 이제 여기 이제 보는 것처럼 아마 만약에 여러분들이 2차 전지 소재 MD다 하면은 배터리 속 소재 이야기를 아마 들었을 거고, 그 외에 기존 교과목들 2개 해서 총 9학점이면은 이제 MD 하나를 받았었어요. 하지만 지금 보는 것처럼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가 한때 넣었었던 그런 교과목들이 이제 거의 없어졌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게 된 이유는 이제 교육부에서 우리가 계속 여러 가지 노력을 했었고 이야기했었고, 좀 더 전문성이 강화된 인재 양성에 좀 집중하자라고 해서 이 기존 교과목들의 엄청나게 이제 완전히 탈바꿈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하나씩 다시 말씀드리면은 <clears throat> 먼저 초급 micro degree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 어떤 교과목 하나, 뭐 배터리 속 소재 이야기 하나 듣고요, 그죠? 그 다음에 기존 교과목 두 개 들으면은 9학점 혹은 뭐, 그죠? 이상 되면은 MD 하나였어요, 그죠? 하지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한 예로 2차전지 소재 분석 MD다 하면은 배터리 속 소재 이야기, 인류 문명과 에너지 원천사, 변천사, 2차전지 기초화학을 들으면 2차전지 소재 분석 MD가 이수가 됩니다. 달라졌죠, 그죠? 네, 기존 교과목이 없어졌어요. 또 한 예로 만약에 2차전지 진단 안전이다. 2차전지 방화공학, 안전의 이해, 배터리 소재 이야기 요거를 들으면은 2차전지 진단 안전 이제 MD를 주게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이제 또 뭐가 있냐면은 이런 궁금증이 있죠. 여기도 배터리 소재 이야기가 있고 여기도 배터리 소재 이야기가 있는데 그럼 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들으면 두 개 MD가 나가나요? 하면 아니에요. <laughs> 만약에 배터리 소재 이야기를 여기에서 MD를 받는데 사용했다고 하면은 이것은 더 이상 받을 수가 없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어려워졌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예로 또 똑같죠. 2차전지 공정기술 개론, 그 다음에 기초화학, 인공지능. 이게 들으면은 이제 2차전지 제공공정 MD를 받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2차전지 공정기술 개론 똑같이 또 있죠. 그죠? 둘 중에 하나 정도는 딸 수 있다. 그죠? 혹은 뭐 이거에 <clears throat> 관계없이 내가 듣고 싶은 거 세 개 들으면은 2차전지 융합 MD 초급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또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렇기 때문에 기존과는 좀 많이 변경이 됐으니까 아마 지금 현재 온라인 교과목 듣는 학생들 아마 각 교수님들께서 이 자료를 다 올려놔 주셨을 거예요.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고 또 궁금증이 있으면은 언제든 얘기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중급, 고급은 이제 갈수록 좀 더 이제 초급 MD 같은 경우에는 100% 이제 온라인 강의인데 중급 같은 경우에는 한 30%가 오프라인 강의, 그 다음에 고급 같은 경우에는 50%가 이제 최소 50% 이상의 이제 고급으로 가면 되게 오프라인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교육부에서는 좀 더 심화된 내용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또 다음과 같이 바뀌었습니다. 원래 필수 공통 교과목은 뭐 거의 대부분 그대로 있는데 아마 핵심 소양 교과목이라고 해서 기존에 공통으로 놔뒀던 교과목들이 다 사라졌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과 같은 이제 소양 교과목들로 저희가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예로 2차전지 소재 분석 응용 MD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네 가지죠. 여기에서 두 과목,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한 과목 정도 듣게 되면은 9학점 돼서 2차전지 소재 분석 응용 MD가 발급이 됩니다. 맞죠? 또 한 예로 2차전지 시스템 안전 응용 MD도 여기에서 최소 두 개, 여기에서 최소 하나, 이런 식으로 듣게 되면은 이제 중급 MD가 또 발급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에서는 그 핵심 소양 교과목이 서로 많이 저기는 안 돼 있으니까, 그죠? 중첩은 안 돼 있으니까. 여기서도 만약에 서로 좀 이렇게 중첩이 되는 거 있으면은 하나에서 많이 활용했다고 하면은 그 다른 것에서는 또 중첩으로 저기 뭐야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감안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고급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고급도 총 5개의 고급 MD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현재 편성되어 있는 요 4가지씩 있죠. 4개 중에 만약 4개 중에 최소 2개 여기에서 하나 듣게 되면은 총 고급 MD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수 교통 교과목은 거의 바뀐 게 없는데 요 핵심 소양 교과목, 그래서 기존의 교과목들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그 교과목들이 있었는데 다 쳐냈어요. 예. 교육부가 다 쳐냈고, 그래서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게 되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우리도 당연히 교육부 연구재단의 말을 또 잘 따르고 해서 더 전문성이 강화된 인재를 양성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됐다면 되고 올해부터라는 거예요. 라는 거를 말씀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혹시 그 뭐 작년에 그러면은 <clears throat> 기존에 들었던 교과목이 있는데 아직 MD를 신청하지 않은 학생들이 있다고 하면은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요. 그것이 올해 기준 말고 작년으로 해서 아직 MD를 여기 신청하지 않은 학생이 있다고 하면은 작년 기준 그대로 인정해 줄 거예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궁금증이 있으면은 저기 사업단으로 이제 문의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초급, <clears throat> 중급, 고급 각각에 대해서 이제 이수 조건에 대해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거를 이제 종합해서 이렇게 써 있으니까 한번 이해해 주면 좋을 것 같고, 문의사항은 언제든 뭐 전화로 해서, 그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이메일도 있죠. 이메일이 없네, 그죠? 아무튼 해서 물어보면서 잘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또 이제 작년부터 조금, 올해부터죠. 작년부터죠. 좀 바뀌긴 했는데, 이제 장학금 역시 일단은 이제 성적 우수 장학금, 여러분들이 이제 수행한 MD 교과목, 그리고 뭐 편성된 그 소양 교과목, 뭐 합쳐서 그런 성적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편차를 줘서 성적 우수 장학금을 저희가 이제 작년에 시상을 했고 아마 곧 나가겠죠, 그죠? 곧 나갈 거고, 또 마찬가지 여러 가지 뭐 대회, 공모전 입상이라든가 자격증 취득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서 잘 했으면은 이제 또 우수 성과 장학금도 주고요. 현재 그리고 융합전공에 진입한 학생들이 한 20여 명 되는데 이 학생들 당연히 다 완수를 하면은 추가로 장학금 또 추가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하면은 무슨 장학금 아무튼 많은 학생들이 받아갈 수 있도록 또 올해도 우리가 장학금 포션을 많이 또 확보했으니까 열심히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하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비교과 프로그램 운영을 하고 있는데 우리 가천대학교에서 만약에 한 예로 2차 전지 뭐 기초화학이 열렸다. 근데 만약에 뭐 부산대라든가 혹은 뭐 경남정보대 이런 데서 2차 전지 기초화학이 열렸다고 했을 때 그 학기 때에 우리 가천대학교 학생이 가천대학교 듣지 말고 뭐 부산대라든가 경남정보대, 인하대 수업을 신청할 수 있거든요. 그거를 듣게 되면은 그 학생이 바로 이제 그 학점 교류 학생이 되는 거예요. 이 학생들은 무조건 선발해서 본인이 원한다고 하면은 해외 박람회에 무조건 영순위로 뽑혀서 간다는 사실 꼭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저희가 한 두세 명 정도가 있는데 그 학생들 이제 올해 <clears throat> 또 6월 혹은 뭐 7월에 이제 해외 박람회를 참여할 건데 그 학생들은 무조건 신청하면 무조건 갑니다. 그런 식으로 갈 거니까 꼭 학점 교류를 해주면은 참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기존에 우리가 지난 2년 동안 했던 것처럼 여러 가지 뭐 비교과 프로그램도 계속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코이 아카데미도 이제 이번에 그 여름방학 때 할 거고, 경진대회 계속 할 거고요. 단기 캠프 계속 할 거고요. 다양한 그 이런 캠프들을 통해서 실제로 이제 2차 전지도 만들어 보고요. 그다음에 타 학교와 함께 어떻게 또 융합해서 또 아이디어도 제시할 수 있는지 여러 가지 정말 기회들이 많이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실제로 프로젝트 수업들이 있는데 위미 프로젝트도 있고요. 지금 대한상공회의소와는 이제 아니지만 그 위미 프로젝트 그대로 갈 거고 2차 전지 capstone design도 있고 하니까요. 예, 그런 거 해서 실제로 그 기업과 같이 하는 이제 프로그램, 뭐 산학 프로젝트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하면 좋을 것 같고, 올해 이제 연구용 인턴십도 뽑아서 같이 또 장학금을 아니요, 교수님들한테 이제 재료비 지급해서 함께 운영하고 등등 초청 세미나도 있고요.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우리가 이제 계획해 놨으니까 잘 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공학 인증은 뭐 다 아실 테고, 그래서 <clears throat> 뭐 지금부터는 이제 뭐 작년까지 했던 여러 가지 이제 위미 프로젝트, 그다음에 체육팀 뭐 발표 자료해서 우리가 뭐 장학금 줬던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서포터즈가 올해 또 새롭게 또 운영할 건데, 서포터즈 올해도 한 5명 정도 저희가 또 선발할 거예요. 이 학생들에게 또 장학금 계속 매달 지급하고 있고, 그래서 혹시 관심 있고 이 2차 전지에 관심 있고 뭔가 내가 열심히 행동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크다 뭐 하면은 이제 3월 중에 뽑을 거니까 한번 저기 지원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 외에도 이제 2차 전지 <clears throat> 뭐 심포지엄, 뭐 세미나 같은 거 계속 열고요. 그다음에 국제 심포지엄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제 매년 한 번씩 매년 1월에 여니까 관심 가져주고 계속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배터리 취업 특강도 작년에 해서 참 많은 학생들이 들어줬고, 뭐 직무 특강, 뭐 취업 지원 등등 여러 가지 학생들이 참 많이 지원해줘서 아주 좋은 결실을 맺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5개 학교 같이 모여서 단기 교육 프로그램 운영해서 아주 즐겁게 잘 했고요. 또 작년에 이제 여기 어디야? 저기 독일하고 일본 갔다 왔는데 올해도 거의 비슷하게 갈 예정이니까 학점 교류를 많이 해주면 학점 교류 학생은 무조건 <laughs> 선발입니다. 네. 네. 그 외에 뭐 이제 전체 5개 학교 같이 모여서 연합 경진대회도 저희가 또 올해 또 계획하고 있고요. 보시면 아시지만 뭐 금상 우리가 거의 가천대 학생들이 많이 휩쓸어요, 상을. 그럼 너무 잘해주고 있고요. 네. 뭐 이에 등등해서 지금까지 MD하고 그 여러 가지 비교과 프로그램들 이제 참여해주면 좋겠다는 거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혁신융합 <clears throat> 전공 부전공인데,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혁신융합 전공이기 때문에 최소 42학점, 본인 학과 전공 18학점, 연계학과 전공 6학점, 혁신융합 전공 18학점 해서 총 42학점을 이수하게 되면은 되는데, 그 안에서 똑같이 저희가 앞에서 만들었던 초급, 중급, 고급 MD들이 있어요. 그것을 각각 초급에서 2과목 이상, 중급에서 2과목 이상, 고급에서 1과목 이상 해서 총 42학점을 이수하면은 2차전지 혁신융합 전공이 이제 이수가 되고, 이게 결국에 하나의 이제 복수 전공이죠, 한마디로. 하게 되면 이 학생들에게는 또 나름 또 이수증도 주고 또 장학금도 더 주고 하니까 관심 있는 학생들을 이제 많이 또 진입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전공은 요거의 반인데 제 생각엔 부전공 할 바에 차라리 복수전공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혁신융합 전공의 모집은 수시 모집인가요? 그죠? 네, 5월 한 번, 9월 한 번, 그죠? 그래서 그 사이에 혹시 들어올 학생 있으면은 언제든 환영이니까 컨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clears throat> 근데 이 융합 전공은 학과가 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화공생물 배터리 공학부, 그다음에 기계공학, 뭐 전자공학이 있는데, 혹시 뭐 여기를 복수 전공한다던가 여기 참여한 학생들 있으면은 보시면은 각 학과마다 당연히 들어야 될 교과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서 18학점, 그다음에 여기에서 전체 24학점, 그죠? 혹은 만약 화공생물 배터리 공학부라면은 여기에서 18학점, 여기와 여기 합쳐서 뭐 24학점, 예, 들어서 총 42학점이면은 금방 듣거든요. 큰 문제 없이 되게 쉽게 또 융합 전공도 또 이수할 수가 있으니까 들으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고급에 가면 갈수록 이제 요 PBL 교과라고 해서 이제 기업이랑 같이 해서 50% 이상을 이제 그 실제 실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많이 들어놓으면 아마 여러분들 나중에 취업할 때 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있는 혁신융합 개설 교과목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MD 교과목, 필수 교과목들로 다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죠? 초급은 이제 많이 빠졌고 융합 전공이다 보니 전공 위주로 이제 중급, 고급 위주로 좀 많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2차전지 혁신융합대학 <clears throat> 개설 교과목은 다 절대평가 대상이라서 잘만 해주면은 다 좋은 성적들을 받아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융합전공, 부전공 다 아시는 것처럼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은 현재 아마 대부분의 공학 계열, 공학 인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공학 인증 예외로 적용이 되고, 또 본인이 원하면은 뭐 그냥 그대로 인증까지 같이 겸해서 이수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뭐 다른 얘기가 있고요. 네. 그래서 아무튼 뭐 지금까지 뭐 융합 전공은 큰 변화는 없어요. 그냥 그대로 가는 거고, MD에서 큰 변화가 있었죠, 그죠? 또 MD 같은 경우에는 초급 MD는 딱 정해진 거 3개 들어야 그 MD. 만약에 교과목이 이렇게 중첩이 중복이 되어 있으면은 한 번 사용했으면은 그 밑에서 사용 못해요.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이제 좀 strict하게 좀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 그다음에 중급 고급 같은 경우에는 핵심 교과목 2개 이상씩 듣고, 그다음에 기존의 교과목 듣는 거 하나 들으면은 고급, 중급, MD 하나씩 발급이 되니까, 네, 그런 식으로 이제 MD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초급이 몇 개였죠? 초급이, 그래서 총 MD는 초급이 6개, 중급이 4개, 여기 고급이 5개죠. 총 15개 MD로 운영이 되니까 여러분들 다 이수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이런 게 다 지금 저 총장 명의로 이수증이 발급이 되니까 꽤 공신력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 있으면은 열심히 해서 총장 명의 이수증도 받고, 나중에 취업할 때 또 그 기업에 또 제시를 하면은 또 취업이 또 잘 되니까, 예. 한 예로 저희 학생들 듣고 이제 졸업을 하고 해서 잘 갔어요. 그러니까 큰 정말 2차 전지 관심 있는 학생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열심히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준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또 그동안 열심히 들어와줬던 것처럼 열심히만 해주면은 더 어떻게 보면 전문성이 강화된 인력이 배출되는 거 아닌가, 초급조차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열심히 해주면은 문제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특히 가천대학교 학생들이 잘한다는 거 너무 지금 타 학교에서 부러워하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만 앞으로 계속 해주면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마지막으로 본 사업단의 이제 목표이죠. 우리 가천대학교, 인하대학교, 충북대, 부산대, 경남정보대 다 같이 해서 여러 가지 우수한 현장형 인재를 만들어서 결국에는 아주 우수한 배터리 인재를 양성해내겠다. 우리의 목표고, 교육부와 그다음에 연구재단과 함께 열심히 여러분들 양질의 교육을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질문 있을까요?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질문 혹은 뭐 인터넷도 괜찮고. 네. 복수, 그러니까 아까 융합전공 말씀하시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일단 여기 보면 알겠지만은 뭐 화공성 배터리 공학부 여기에서 18학점이니까 6개 듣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24를 다 들어도 되고, 아니면 요거, 요거 나눠서 24, 그러니까 몇 학, 8과목이죠, 그죠? 근데 그 중에서 특히 초급에서 2개, 그죠? 고급에서, 중급에서 2개, 고급에서 최소 하나, 그거는 만족해주고, 그러면 5니까 15학점이 이미 여기는 끝났고, 여기 18 됐고, 33학점이니까 3과목만 더 들으면 되는 거죠. 여기 거 들어도 되고, 여기서 3개 다 들어도 되고, 그런 식으로. 네네. 그러니까 요거는 어차피 다 들어야 되는 것들이에요, 그죠? 요거는 다 들어야 되는 거 듣고, 나머지 이제 연계 전공. 연계 전공이라는 게 여기 내 학과 외의 것들이 다 연계 전공이에요, 그죠? 또 질문 있을까요? 네. 없어요. 네. 네, 없으면은 아무튼 또 그 외에 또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어디 있죠? 여기 있네. 예, 여기로 R 배터리, 그죠? 여기로 이메일 주거나 전화를 하시면은 4508부터 4510까지 저는 아마 여러분들 다 아주 성심성의껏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MD는 본인이 원하는 것만 하면 돼요. 뭐 초급 안 하고 나는 고급하고 싶다. 그러면은 고급 MD 먼저 찾아서 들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중급에서도 뭐 1, 2, 3, 4 있는데 1, 2, 3, 4 순서 필요 없이 나는 뭐 3번 2차전지 자원순환 듣고 싶다 하면 요거에서 MD 찾아가면 됩니다. 또 있을까요? 없어요. 네. 자, 다시 말하자면 <clears throat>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예, 여기에 전화로 하던가 이메일로 보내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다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니까 문제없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MD가 많이 어려워졌지만은 열심히 해서 또 가천대학교 여기 여러분들의 아주 우수성을 다시 한 번 더 올해도 그렇고 내년에 또 있죠. 그래서 가천대학교 우수성을 열심히 잘 드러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